이야기합니다. 손해평가사 자격증은 인생 이모작이다. 그렇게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럴만해요. 사실 이 자격증이 국가가 이제 지원하는 어떤 그 성격의 자격증이 딱 두 개 있습니다. 감정평가사하고 손해평가사. 여러분이 잘 아시는 공인중개사 있지 않습니까? 자, 이분들이 시험에 합격하면 뭐 하느냐? 영업해야 돼요. 고객 유치하고 매물 확보하고 자기가 광고하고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나 이제 감평사는 그런 일도 일부 하지만 그것보다는 이제 법인 단위로 움직이면서 뭐 표준지 공시가 산정이라든지 이런 데 참여하면서 안정적인 수입을 받아요. 우리 손해평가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연재해, 농작물 재해가 생겼을 때 농가가 보험에 가입을 하게 되면 거기에 대한 보험료 지원도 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손해평가에 대한 보상도 우리에게 지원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국내에 정부로부터 지원을 받는 어떤 자격증 성격은 두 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감평사가 더 나을 것 같은데 내가 손해평가사 말고 감평사 할까? 힘들어요. <laughs> 자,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과목도 훨씬 많고 결정적으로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영어도 있고요. 좀 그래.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제 우리가 이제 인풋 아웃풋 이야기 하잖아요. 경제적 효율성을 따진다면 우리가 이제 인생 이모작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손해평가사 자격증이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최근에 이제 그 응시자의 그 나이 분포를 보면 40대, 50대, 60대 이렇게 되는데 50대를 중심으로 좀 분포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50, 60대가 좀 많습니다. 근데 이제 해마다 이제 응시자 이렇게 보니까 여성 응시자 수가 늘어나고 합격자도 늘고 있어요. 이거 남녀 어떤 균형비를 맞추려고 하는 건지 그건 모르겠지만 점차 이렇게 확대되고 있다. 그런데 이렇게 좋은 것은 얻기 쉽다, 어렵다? 어렵습니다. 물론 이제 감평사하고 대비를 한다는 것도 좀 그렇지만 상대적이니까. 그래서 다른 어떤 자격증보다 결코 쉽지는 않아요. 그러나 제가 이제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1차는 100% 합격해 드립니다. 대신 여러분이 이제 결석하지 않고 출근에 도장 찍듯이 학습 리듬을 가지셔야 돼요. 그렇게 하시면 좋은 성과가 있을 겁니다. 제가 알기로 윌비스 금년 1차 합격자가 100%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부담 갖지 마세요. 그냥 학원 오셔서 그냥 강의만 들으세요. 그러면 돼요. 제가 다 해드립니다. 나중에 이제 그 한 6개월 정도 지나게 되면 이제 암기할 사항도 암기법 해가면서 같이 소리내서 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따로 공부를 안 해도 저절로 합격할 수 있도록 1차는 그렇게 해드릴 텐데 문제는 2차예요.
2차. 그래서 1차는 이제 합격률이 좀 높은 편인데, 2차는 상당히 심혈을 기울여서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우리 2차 담당 두 교수님 계시는데, 저는 이제 1차 세 과목을 다 맡고 있고요. 나눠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차 같은 경우에는 좀 반복 학습을 하고 암기할 게 좀 거기도 좀 있어요. 그 전체 체계를 잡으려면 10월부터 하는 게 바람직하긴 해요. 그래서 1차는 부담 갖지 말라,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 이제 첫 수업이니까 우리 그 뭐 어떤 정도의 그 학습 요령이 좀 필요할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제가 좀 말을 해봤거든요. 네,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 다 아시는 내용이에요. 이게 뭐예요? 1차하고 2차로 나눠져 있다는 거죠. 1차하고 2차. 어떻게 됩니까? 지금 1차가 세 과목이죠? 그 다음에 2차가 지금 두 과목으로 돼 있죠? 그렇습니까? 예. 근데 사실은 이것은 한 과목에 가까워요. 요즘은 경계가 좀 무너지고 있어요. 이게 1과목인지 2과목인지 모를 만큼 문제를 냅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나는 1과목 뭐 따로 하고 2과목 따로가 아니라 1과목을 하나처럼 이렇게 학습을 하셔야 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근데 1차는 그렇지 않아요. 성격이 1번하고 2번은 유사해요. 예, 보험이론 성격을 둘이 담고 있고요. 상법이 보험이론의 기초예요. 기초사고를 상법에서 다져가야 농업재해에 관련된 법령이 이거거든요. 두 번째가 이걸 제대로 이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 이제 강의는 이제 상법부터 강의가 진행이 될 텐데 보험이론에 관한 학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 과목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야, 그런데 말입니다. 세 번째 과목 봐봐요. 뭐예요, 이게? 갑자기 농학 그러니까 어떤 녹색이 막 떠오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죠. 농학개론 중에 재배학, 원예작물학. 이게 우리 교재의 약 5분의 3을 차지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가지고 계신 교재 있죠? 5분의 3을 차지합니다. 내용이 사실은 엄청 방대합니다. 근데 우리가 학습 목적으로 만든 교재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안정권에 들어갈 수 있어요. 제가 지금 방금 안정권이라고 그랬죠? 그 논리는 조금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자, 대부분 시험들이 과락 40점을 넘겨야 되고요. 그 다음에 평균 60점. 그러니까 과락이란 게 뭐예요? 과목당 과락. 이걸 다 40점 넘기되 전체 평균을 되게 60점 넘겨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되게 합격을 하게 되는 거죠. 대부분 시험이 그래요. 그리고 이제 우리 1차 같은 경우는 과목당 25문제씩 총 75문제가 출제됩니다. 그리고 특이한 게 있어요.
오지선다가 아니고 사지선다입니다. 사지선다 선택형으로 출제를 하고 있습니다. 사지선다. 그래서 이것은 객관식형으로 출제되고요. 원래 기입형이나 단답형을 낼 수 있도록 법령에는 돼 있어요. 그러나 실제로 그렇게 출제하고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사지선다로만 지금 현재 출제되고 있고요. 여기는 여러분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주관식이에요. 이게 이제 주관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단답형 서술형이 돼 있지만 사실은 주관식 형태로 기입하도록 돼 있습니다. 적도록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동그라미 선택하면 되지만 이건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훨씬 더 이것은 반복 학습을 하셔야 돼요. 이건 2차 과목 같은 경우는. 근데 1차 같은 경우에는 강의만 들으시면 다 해결됩니다. 그렇게 해드릴 거예요. 평균 몇 점 맞아야 된다고요? 넘어요. 점수가 남아. 아, 이 남은 거예요. 2차로 좀 보냈으면 좋겠는데 그건 안 되고요. 그래서 1차는 너무 부담 갖지 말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즐겁게 들으세요. 그냥 즐겁게 들으시고 나중에 이제 이 상법은 암기표가 별로 필요 없어요. 근데 농업재해법령은 암기할 게 좀 많아요. 이게 뭐 과태료라든지 뭐 벌금이라든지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여러 가지 해당 항목이 뭐야 이걸 이제 선다로 냈을 때 골라내는 능력이 있어야 되거든요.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단계별로 접근해 갈 거니까 강의하면서 포인트 잡아드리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 핵심 정리하고 이제 문제풀이 들어가게 되면 또 암기 반복해 드리고 이렇게 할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별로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똑같아요. 1차나 2차나. 그러니까 과목당 과락 40점 넘겨야 됩니다. 그리고 전체 평균이 60점. 여기는 세 과목이죠. 근데 여기는 두 과목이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1과목, 2과목을 각각 이렇게 10문제씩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총 20문제가 나오거든요. 1과목 10문제, 2과목 10문제. 그런데 요즘은 경계가 모호해졌어요. 이게 1과목인지 2과목인지 모호해졌습니다. 예, 여하튼 간에 그래도 1과목, 2과목 나누어서 과락 따지고 평균 60점 넘어야 합격하는 그런 시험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이제 1차 이제 시험은 결과가 나왔고요. 2차는 아직 발표가 안 됐어요. 합격자가. 그렇지만 이제 1차의 내용을 좀 봐보면, 자, 어떻습니까? 우리 2015년 이때부터 이제 시험이 실시가 됐었거든요. 초반에는 관심이 없었어요.
관심이 없다가 갑자기 이제 폭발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20년, 21년, 이때부터 이제 오르기 시작했죠. 그래서 지금은 접수는 한 17,000명 정도 하고요. 그리고 실제 이제 시험장에 접수해놓고 안 오신 분들이 있죠. 그분들이 좀 빼하면 14,000명 내외가 1차 시험에 실제로 응시를 합니다. 그러니까 작년하고 금년은 거의 비슷해요. 지금 14,000명 정도가 응시를 하고 있고, 이제 합격률은 시험의 난이도에 따라 약간 달라지겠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근데 작년에는 좀 쉬웠는데 금년에 약간 어려웠어. 그래도 우리 윌비스 출신은 100% 합격한다. 걱정하시지 않아도 된다. 다 맡기고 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 2차 한번 봐볼까요? 자, 2차는 어떻게 되냐면, 일단은 1차 합격자에 한해서 2차를 볼 수 있겠죠. 근데 이제 금년에 2차를 봤는데, 어머, 재수 없어. 잘못됐어. 그러면 다음 해에 한해서 1차를 면제해 줍니다. 그러니까 다음 해에 한 번만 면제해 주는 거야. 나는 1차 합격했으니까 평생 1차 안 봐도 돼. 그건 아니고요. 그렇게 해서 누적돼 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전년도에 1차만 합격하고 2차 안 되신 분이 또 2차로 나타날 수도 있겠죠. 그런 누적수가 좀 있다는 거. 그러니까 2년에 걸쳐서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봐보면 이제 누적되는 과정이 이렇게 좀 나오고요. 지금 봐보니까 지금 어때요? 아까 1차 응시자보다는 좀 많이 늘어난 것처럼 보이죠? 누적돼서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1차 합격자가 2차로 이제 나타나서 그런 거고, 아직 금년 2차 결과는 발표가 안 됐기 때문에 지금 봐보면 어떻습니까? 합격률이 10% 내외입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 학원을 이용하시고 이렇게 학습하신 분들은 거의 7, 80% 이상 합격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봐봐요. 일반적인 비율에 비해서 훨씬 더 높은 비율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학원으로 따지면 이 정도? 그러니까 합격률이 상당히 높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혼자 해서는 안 돼요. 절대 혼자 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학원에서 시행하는 모의고사도 보시고 문제풀이도 같이 하시고 이렇게 반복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계산기도 마련해야 돼요. 2차를 공부하기, 시험 보기 위해서 계산기 필요합니다. 계산기 너무 싼 거 사지 마요. 버튼을 눌렀는데 제대로 인식을 못하는 경우가 많아. 뭐 다 있다 그런 데 있잖아. 그런 데서 뭐 6, 7천 원짜리 이런 거 사시면 안 돼. 애초에 퀄리티 좀 높은 걸 좀 사셔야 돼요. 고학년 계산기보다는 그 쌀집 계산기 있죠.
우리가 속칭 쌀집 계산기라 그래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제가 때가 되면 계산기 선택하는 거 말씀드릴게요. 그 계산기 미리 사지 마세요. 지금 뭐 그냥. 예, 왜냐하면 이제 2차도 뭐 계산하는데 지금 초점을 두는 게 아니라 내용을 이제 습득을 해야 되는 단계니까 당장은 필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한두 달 지나면 이제 계산기를 구입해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면 제가 어느 정도 모델을 말씀드릴 테니까 그 범위 내에서 선택하세요. 그리고 그 버튼이 뭐뭐가 있는지도 아셔야 돼요. 그 살집 계산기도 기능이 아주 많습니다. 그 기능, GT 기능이라든지 혹시 아실지 모르겠지만 M 플러스 M 마이너스 기능이라든지 MRC 기능 이런 걸 가르쳐 드릴 거예요. 제가 이제 2차는 여기서 담당하고 있진 않아요. 제가 1차만 담당하는데 2차의 계산기를 어떻게 쓰는지 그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계산기 사시지 마시고 나중에 따로 말씀 좀 드리든가 그렇게 할게요. 지금 계산기 사지 마시고. 자, 이제 학습 전략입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합격을 할 건가? 일단은 과락 40점 넘겨야 된다면서요. 뭐 그거 다 아셔요. 평균 60점 맞으면 합격한다면서요. 그래? 그럼 과락을 넘겨야 되겠는데? 과락을. 그래서 지금 우리가 40점 이렇게 하게 되면 25문제 중에 10문제가 40점이에요. 25문제 중에 몇 문제? 10문제가. 그러니까 전체 과목 중에 다 10문제를 넘어야 돼요. 그럼 다 더하면 30개죠. 30문제. 그럼 평균이 이제 미달돼요. 그러니까 전체 평균은 몇 개가 필요하냐면 45개가 필요해요. 자, 다시 과목별로 10개 이상은 맞춰야 됩니다. 25문제 중에. 근데 전체 맞춘 개수가 몇 개 이상? 45개 이상 맞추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일단 무슨 논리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절대 무조건 10개 이상은 맞춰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문제가 과목별 성격이 좀 차이가 있어요. 자, 1과목하고 2과목은 내가 쏟아 부은 대로 점수가 나와요. 100점도 수두룩해. 100점도 수두룩해요. 근데 1과목, 2과목 100점 맞았어요. 근데 3과목이 9개 맞았어요. <laughs> 안 되겠죠. 그래서 이제 전략을 잘 짜야 됩니다. 자, 지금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1과목, 2과목 같은 경우는 내가 노력한 만큼 결과 나옵니다. 1과목, 2과목은 노력한 만큼. 그러나 이제 이 3과목 같은 경우에는 좀 내용이 방대합니다. 사실 그 재배학 전체 중에 일부를 발췌하긴 하지만 상당히 학습할 내용이 많아요. 그것을 완벽하게 소화해서 100점을 맞추겠다? 안 됩니다. 그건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요. 이쪽 전공자도 100점 맞추기 힘들어요. 왜냐하면 출제자가 뭘 낼지 모르니까.
그런데 다행인 것은 지금까지 10회까지 출제되지 않았습니까? 선생님들이 가만히 있을 리가 없죠. 그래서 지금까지 출제된 그 패턴, 무엇을 좀 관심이 있어 하는구나, 이런 걸 잡아내는데 60% 이상은 커버가 돼요. 그러니까 적어도 60점 이상을 맞을 수 있도록 해드린다는 거예요. 사실 우리 몇 점만 맞아도 되는데, 40점만 맞아도 되는데, 그냥 안정권에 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니까 강의하더라도 제가 그럴 겁니다. 이것까지는 하지 마세요. 그럴 거예요. 교재 있어도. 거기에 노력을 왜 합니까? 그럴 필요 없어요. 그래서 1과목과 2과목에서 득점을 많이 하는 게 일단은 최대 관건입니다. 거기에 초점을 두시면 돼요. 그걸 하실 수 있겠죠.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학습 요령만 잘 하신다면 전혀 문제가 없다. 그래서 지금 봐보면 여기에서 35문제 이상만 득점하면 1과목 통틀어서 3과목은 10문제만 맞춰도 된다는 거예요. 아까 총 45문제 맞추면 된다며요. 그렇죠? 그러니까 재배학 원예작물학은 10문제 이상만. 근데 실제로 여러분 시험 결과를 이렇게 보면요, 잘 맞아요. 생각보다. 예, 상식적으로 이거 아닐까 이런 게 되게 답인 경우도 많아요. 그러니까 너무 깊이 내기 좀 힘든 그런 경우는 우리가 이제 조금만 관심만 있으면 득점할 수 있는 수준의 그런 새로운 문제가 나오더라도 그런 유형들이 좀 있기 때문에 사실상 다 60점 이상 맞게 됩니다. 네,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된다. 걱정 안 하셔도 된다. 그래서 이제 문제가 뭐냐면 여러분이 그 2차 공부를 하시게 되면 농작물에 대한 기초 상식이 좀 있어야 돼요. 전에 이런 질문을 하신 분이 있어요. 이삭이 뭐예요? 그래서 옆에 분이 야, 이삭 토스트 이런 분이 있질 않나? 어? 아담이 이삭을 낳고 그 이삭인가? 뭐 이러신 분도 있고 그래요, 심지어. 어? 별을 갖다가 변화무라 하질 않나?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느 정도 그 용어를 아셔야 됩니다. 그 용어를 모르면 2차에 가서도 그 내용을 이해하는 게 좀 어려워요. 응? 그러니까 농작에 대한 기본 사고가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게 제일 이해가 안 가요. 이게 나무인지 풀인지 우리가 이렇게 전문용어로 목본이야 초본이야 이렇게 나누거든요. 근데 그걸 구분 못하면 안 돼요. 그걸 구분도 못하고 어떻게. 그러니까 야, 나무 같은 경우는 2차 같은 경우는 이제 구분이 확 됩니다. 나중에 이제 배우시겠지만 뭐 경과비율 이런 걸 인정하지 않는다든가, 응? 경작불능을 인정하지 않는다든가, 막 이런 것들이 막 등장한단 말이에요. 이 다음에 그러니까 2차를 하려면 일단은 원예 작물학의 기초 지식을 습득해야 합니다.
약간 기초만 알면 돼. 아, 이거구나. 이거 구분할 줄 아는 게 좀 필요해. 그래서 여러분이 손해평가 현장에 갔는데 농작물이 무엇인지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감이 뭔지 배도 모르는지 이런 사람은 말이 안 되겠죠. 예를 들면. 그래서 그런 기초 지식을 습득하는 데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그 손해평가 이론하고 평가 실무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기초가 된다는 데 있어서 상과목 의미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시험장에서는 실제로 60점 넘으니까 걱정할 건 없어요. 자, 이제 여러분 교재 이제